자, 오늘 한유형 미적분 1, 이제 미분의 활용 중에 방정식과 부등식입니다. 유형이 9개이긴 한데 여기는 새로운 내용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그래프 잘 그릴 줄 알면 되죠. 자, 방정식부터 한번 갑니다. 첫 번째, fx는 k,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당연히 fx랑 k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면 이 상태에서 fx 그리고 k 이렇게 그어도 되고요. 얘를 이쪽 넘겨서 이렇게 넘겨서 얘를 그래프로 gx로 보고 얘랑 x축이랑 교점의 개수를 해도 되죠. 그건 자기 맘인데 이게 상수로 나왔을 땐 그냥 이렇게 k로 놓고 하는 게 좀 편해요. 오케이. 자, 1번 해보실까요? 오케이. 자, 얘는 뭐 그냥 다 넘기지 뭐. 아이고. 다 하셨죠? 얘는 싹 다 이쪽으로 넘길게요. 이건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x 4제곱 마이너스 2x의 여기 3x 4제곱이죠. 이거 넘어오니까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의 제곱 플러스 1은 0. 이거죠? 그럼 얘를 내가 fx라고 둬. 그럼 이거에 대한 미분은 12x의 세제곱 마이너스 6x의 제곱 마이너스 18x. 그럼 6x로 묶이죠? 묶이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그럼 2, 1, 3, 1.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나요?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뭐 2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야 되고 여기가 6x 이렇게 있잖아. 그럼 도함수가 자, 지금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2분의 3 이렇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1, 0, 2분의 3. 그럼 이거에 대한 원래 함수는 이건 나중에 안 그려야 돼. 그냥 이 위에 있는 사차함수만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아이고, 감소죠. W 모양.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오잖아. 내려올 때, 에잉. 내려올 때 여기가 더 낫냐 여기가 낫냐가 중요하죠. 그지? 그게 그 중에서 어떤 게 나온 거냐면 요 길이가 여긴 1이고 여긴 1.5죠. 그럼 여기가 더 짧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더 작은 거야. 그러니까 여기 넓이가 넓을수록 이만큼 더 내려온 거예요. 사실 여기 넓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거든. 나중에 적분 배우면 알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굳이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0일 때, 2분의 3 다 구할 필요 없고요. 제일 높은 데는 0이죠. 여긴 몇이야, 당연히. 자, 이 함수에다 0 넣으면 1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여기 높이가 1이고요. 그 다음에 나는 뭐만 구하면 돼? 일단 마이너스 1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1은 몇이에요? f 마이너스 1은 3 플러스 2 마이너스 9 플러스니까 음수죠. 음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지금 몇이야? 6이니까 마이너스 3이야. 그럼 x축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어딘가 걸려 있겠지.
이해 가시나요? 그죠? 그러면 얘는 할 필요도 없는 거야. 이거까지 뭐 하려고 해. 더 낮을 텐데 얘가. 얘가 이미 음수인데. 그죠? 그럼 실근의 개수 몇 개다? 하나, 둘, 셋, 네 개다. 그죠? 그래서 방정식 실근의 개수는 그래프 그려서 x축과의 교점의 개수인데 이런 경우에 그때 몇 개냐라는 건 진짜 이거 인수분해해서 해 구하는 게 아니고 극값의 부호, 얘네들의 부호 갖고 한다는 게 핵심인 거죠. 극값의 부호가 핵심이다. 자, 이것도 해보시고요. 이거는 K를 쪽으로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만 그린 다음에 K를 왔다 갔다 해보면 되죠. 해보시고요. 얘도 그래프 문제 해보시고요. 자, 유형 2. 이게 이거네요. fx는 k의 실근은 교점에게 양수인 근을 갖는다. 그러면 x좌표가 양수여야 되고, 그러니까 양근, 음근까지 물어보는 경우. 당연히 음근 간다. 당연한 얘기잖아, 이거. 역시 그래프를 한다는 거야. 근데 양근, 음근까지 다 물어보는 경우에. 자, 2번 해보실까요? 오케이. 여기서 얘를 여기까지만 넘기자. A는 저쪽에 냅둬. 그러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그다음 몇이에요? 플러스 24x는 a죠. 그럼 내가 얘를 뭐 fx나 또 y로 놔. 그럼 미분하면 이거죠? 마이너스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그럼 얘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잖아. 그죠? 그러면 이 방정식의 실근 구할 때는 x좌표, y, x축, y축 다 그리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마이너스 2가 극대고 여기 4가 극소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0은 몇이야? 얘는 0이야. 그럼 여기를 지나가. 그럼 그림이 대충 어떻게 돼요? 라고 물으면 이렇게 됐다가 아니죠. 거꾸로 되는 거지. 쏘리 쏘리. 이거죠, 이거. 이렇게 되는 그림이야. 그죠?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그죠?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여기 두 개의 양근과 음근 A를 그었을 때, 요 A를 그었을 때, 그럼 어디 있어야 돼, 얘가? 이런 데 있어야 되죠. 하나, 양근 두 개, 음근 하나. 여기서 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그죠? 그럼 음근이 두 개 생기니까. 그러니까 A는 0보다 커야 되고요. 요 제일 높이가 몇이야? 그러면 걔는 F4죠. 마이너스 64, 16에다가 플러스 48, 4 넣으면 96. 몇인가요? 80.
80이거든? 여기 80이야. 되게 높았네. 그죠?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0보다 커야 되고 80보단 작아야 돼요. 그럼 정수 몇 개야? 1부터 79개가 정답인 거죠. 이해가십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양근, 음근 같은 게 나오면 여기서 양근이고 여기서 음근이다. 이것만 할 줄 알면 되죠. 자, 이것도 해보세요. 3차함수 그린 다음에 K는 이쪽으로 넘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K 넘겨놓고 하시면 됩니다. 그냥 해도 돼요. 이거 놔두고 X절편이랑의 그 교점을 근위로 보면 되죠. 자, 다 풀어보세요. 유형 3. 3차 방정식의 근의 판별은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여기 있죠. 극값의 부호가 서로 반대여야 돼. 그죠? 따라서 저 위에 보면 여기 있는 거죠. 둘이 곱해서 음수면 서로 다른 세 실근. 그 다음에 중근과 다른 실근은 극대나 극소 하나가 뭐여야 돼? 0이어야 됩니다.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따라서 둘이 곱한 게 0이다. 그럼 중근과 한 실근. 그 다음에 부호 같으면 서로 다른 두 근. 이 마지막 그림이죠, 이거. 얘가 둘 다 이렇게 플러스거나 둘 다 마이너스면 근은 하나뿐이 안 생긴다. 그죠? 이거 외에 또 뭐 있어요? 삼중근이 되는 경우도 있죠. 삼중근. 삼중근은 얘네들은 다 어떤 경우야? 이거에 대한 도함수가 이렇게 된 경우야. 극대극소 발생한 거니까. 근데 극대 만약에 이렇게 되면 또는 이렇게 붕 뜨면 얘는 무조건 그냥 하나인 거지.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니까. 알죠? 그죠? 자, 3번 풀어보실까요? 오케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여기까지만 그릴까? 이쪽 마이너스에 넘깁시다. 그러면 미분하면 6x의 제곱 플러스 6x, 6x로 묶으면 x 플러스 1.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이 극대고, 그죠? 0이 극소인데, 여기 0이 극소인데, 요걸 fx로 잡은 거니까 f0은 0이죠? 그러면 이렇게 하고 여기 접했네, 이렇게. 그죠? 이해 가시나요? 그럼 이 마이너스 1일 때 몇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1이면, 여기다 마이너스 1면 마이너스 1 플러스 3이니까 2야. 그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마이너스 2가 요 사이에 있어야 돼. 그죠? 아, 여기 2가 아닌가 본데? 아. 오, 쏘리, 쏘리. 3x제곱. 여기 3x제곱이네요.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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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하면 3x제곱. 나 누가 좀 얘기해 주지. 3x, x 플러스 2. 이게 마이너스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2, 4. 따라서 0에서부터 마이너스 a가 4 사이. 따라서 a는 마이너스 4에서 0 사이. 개수는 마이너스 1, 2, 3. 3개입니다. 오케이? 3번이 정답. 선생님처럼 실수만 안 하면 돼. 그죠? 미분할 때 저런 거 흥분해갖고 실수하지 마시고요. 얘도 요거 이쪽으로 넘기고 얘가 뭐 이렇게 그려질 거잖아? 중근과 서로 다른 실근이면 여기. 그죠? 아, 원래 얘는 이거 써먹으라고 했을 수도 있겠네. 이렇게 풀어도 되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뭐라고? 극대랑 극소 있지. F-2랑 F0이랑 부호가 반대여야 됩니다. 이걸로 풀어도 똑같이 나와요. 그죠? 이것도 그냥 이거대로 놓고 극대나 극소 곱한 게 둘 중에 하나 0이다. 이렇게 풀어도 되고 그래프 그려서 풀어도 되고 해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 다 마찬가지 문제입니다. 자, 4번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 이렇게 나오면 요 상태로 교점의 개수 구하면 어렵고요. 이걸 넘기죠, 일로. 그 다음에 요걸 하나의 hx라고 두고 얘와 0, x축과의 교점의 개수 구하는 게 낫지. 그의 결론은 얘네들의 교점이기도 하고요. 자, 4번 해보실까요? 얘랑 얘랑 서로 다른 세 점? 그럼 얘네들이 같다. 얘가 서로 다른 실근이고요. 여기까지 넘길게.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2x가 아니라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24x는 a. 얘가 서로 다른 실근이죠. 그럼 얘를 y라고 놓고요. 미분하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4. 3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 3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괜찮지? 그죠? 그럼 얘도 그래프가 어떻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2에서 극대, 4에서 극소. 근데 0,0 지나가죠, 얘. 그죠? 0,0 지나가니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 그죠? 오케이? 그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한 자연수 A의 최대값이니까 여기 어딘가 최대를 말한 거죠, 이게. 근데 이 마이너스 2 넣었을 때가 몇이야, 그러면? 여기서 얘를 마이너스 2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플러스 48. 아유, 5 어디 갔어, 5. 지금 왜 이럽니까? 이 플러스 5 있죠? 요거, 요거, 요거. 그죠? 여기 fx니까 플러스 5까지. 그럼 33. 그죠? 어디가 33? 얘가 33. 그죠? 그러면 얘보다 아래 있어야 되잖아. 세 점에서 만들려면. 그럼 최대값은 몇이야? 32가 정답.
다 똑같아요. 여기 방정식 부등식 문제들은 그냥 그래프만 잘 그릴 줄 알면 돼. 새로운 뭐 개념이 있거나 그렇진 않죠. 오케이. 실수하지 말고. 자, 요것도 풀어보세요. 다 풀어보시고 유형 5 접선의 개수. 우리 접선의 방정식에서 어떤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의 개수, 접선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 알죠? y는 f't, x-t 플러스 ft. 거기서 t 구해서 막 계산하잖아. 그랬을 때 그 접선의 개수는 접점의 개수와 똑같다. 그러니까 t의 개수와 똑같죠. 그러니까 이건 방정식 실근의 개수랑 똑같다는 거야. 어떤 방정식? 이 방정식. 이 방정식에다 원래 이렇게 대입하는 거잖아. x1, y1. 이렇게 대입한 다음에 거꾸로. 대입한 다음에 얘를 통해서 t를 구하는 거죠. 근데 그 t에 관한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 t의 개수와 같다는 거야. 교점 개수가. 자, 해볼게요. 5번. 해보세요. 자, 원점에서 여기 그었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있으면 원점에서 그었을 때 이렇게 접하는 게 몇 개냐. 이게 세 개일 수도 있고요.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거든. 그건 사실 딱 정해져 있는데 어디 있으면 두 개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순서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얘는 원점이야. 그럼 일단 원점에서 저거한테 그리면 y는 접선의 방정식이 f't 3t의 제곱 플러스 저거 미분하고 있어요. 12t 플러스 2a. 그 다음에 여기가 x-t 플러스 ft니까 t의 세제곱 플러스 6t의 제곱 플러스 2at. 좀 복잡해. 그래도 이렇게 해야 돼요. 그죠? 근데 얘가 0,0이니까 여기가 0이야. 그럼 여기도 0이야. 그죠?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곱해지죠? 곱해지면 마이너스 3t의 세제곱, 요거까지 있으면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t의 제곱, 얘 있으니까 마이너스 6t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t는 얘랑 죽고, 그죠? 그럼 또 뭐 2 플러스 a 이렇게 남지. 여기서 원래 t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여기가 뭐 4였다. 그럼 t 구하면 그 t 구한 걸 여기다 다 넣어야 되죠. 그러면 접선이 3개 나오는 거거든. 근데 접선이 딱 한 개뿐이 없대. 그죠? 그럼 얘가 무슨 근? 실근 하나였었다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그럼 실근이 하나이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인가 보죠. 이거 삼중근은 아닌 것 같으니까. 그럼 얘를 뭐라고나? 얘를 y라고 놓고 얘를 그림 그리는 거죠. 여기서 마이너스 a 쪽으로 넘깁시다. 그게 상관없죠? 얘만 그리자고, 얘만. 그죠? 그럼 y prime은 마이너스 6t의 제곱 마이너스 12t 마이너스 6t t 플러스 2. 그러면 저 3참수가 어떻게 되냐면 0과 마이너스 2에서 극대극소 뭐 이렇게 된 거야. 그죠? 근데 이거 0 넣으면 2잖아. 그죠? 마이너스 2는 몇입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 16 마이너스 2는 4, 24 플러스 2 마이너스 6이야. 그죠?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마이너스 6이 극소. 근데 0 넣었을 때는 약간 2라고 그랬죠. 여기 극대. 이렇게 된 거야. 이해가죠? 오케이? 그러면 요 마이너스 a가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거나 아니면 요 밑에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 하나에서 만나니까. 마이너스 a. 따라서 마이너스 a는 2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6보다 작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6보다 크다가 정답이에요. 그죠? 정답은 2번. 처음 푸는 친구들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 한 번씩 해봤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래프 잘 그리면 된다. 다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원점에서 저기다 접선을 그은 게 몇 개다 라고 얘기하면 이 방정식의 근인 거예요. 이 방정식. 근의 개수. 오케이? 자, 5-1번 해보시고요. 유형 6 부등식 이제. 부등식은 미분에서 나오는 게 절대 부등식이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당연히 최소값이 양수다. 이걸 하면 최대값이 음수다. 당연한 얘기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렇게 바꿔놓고 푼다. 자, 6번 해보실까요? 자, 이건 뭐 a를 넘길 필요 없고요. 얘를 그냥 fx라고 합시다. 그러면 f'x가 4x의 세제곱 마이너스 32. 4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8이니까 x 마이너스 2, x제곱, 곱셈공식 알죠? X 플러스 4 이겁니다. 그러면 얘는 3차함수가 이건 판별기가 0보다 작죠. 그러니까 요 2에서 뿐이 이렇게 되거든. 그죠? 그럼 이 4차함수 어떻게 돼? 이렇게 극소분이 안 발생해. 그죠? Fx. 근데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돼? 그럼 여기 마이너스 2일 때, 그죠? 여기서 마이너스 1일 때 양수면 되겠네. 따라서 f-2가 양수. 마이너스 넣으면 16 플러스 64 플러스 a 하고 있죠. 마이너스 2가 아니라 플러스 2죠. 선생님 오늘 왜 이래? 그죠? 플러스 2. 16 마이너스 64 플러스 a. 얘가 양수. 따라서 a는 48보다 크다. 그죠? 이게 모든 실수 x에 성립할 조건. 이것도 역시 그래프. 그죠? 얘도 미분해서 그래프 그려서 붕 뜨게 하면 돼. 최소값이. 자, 유형 7. 3차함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실수 x 붕 뜰 수가 없죠. 언젠가 한 번은 이렇게 만나니까. 그죠? 그래서 뭐가 주어져? 구간이 주어져. 이 구간에서 뭐 항상 성립할 조건. 이 구간에서 증가다. 올라가고 있다. A부터 B까지. 근데 얘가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그럼 K가 왜 K라고 했을 때 K가 밑에 있어야겠죠. 당연히 이 A가 K보다 더 커야 된다. 당연한 게 아니야? K보다 작을 조건 K가 위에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래프상 당연한 얘기야. 감소함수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고 그때에 따라서 이거면 최대값인가요, 이게? 최소값이군요. B가 K 이상이어야 되고 뭐 이거면 A보다 얘가 K가 위에 있어야 되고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뭘 헷갈려 하지 마. 그냥 이거 그래프 보면서 그냥 하면 돼. 이거 갖고 너무 이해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알았죠? 근데 이런 건 정리 잘 안 하는데. 자, 그냥 해봐. 7번. 자, 1부터 4까지 해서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된다. 그죠? 그럼 그냥 이게 통째로 fx로 잡읍시다. 그럼 f'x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18x 끝이네. 그러면 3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6. 그죠? 그러면 얘는 0이랑 6에서 극대극소잖아. 그죠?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뭔가 이렇게 내려올 수 있겠죠? 이렇게. 에이. 근데 1에서부터 4까지만 양수면 돼. 그럼 1은 여기 있을 거고요. 4가 감소 구간이잖아, 지금. 그럼 얘만 어디 있으면 돼? 0보다 크면 되죠. 근데 같아도 되죠. 왜요? 라고 그러면 여기 포함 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뻥 뚫린 그래프거든. 그죠? 그러니까 4가 0이어도 상관없는 거지. 항상 0보다 큰 거니까. 그죠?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거. F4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F4는 64 마이너스 4, 4, 16 곱하기 9니까 144 플러스 3 플러스 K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K는 넘기면 77. 그죠? 5번이 정답. 오케이? 구간에선 그러니까 그냥 그래프 그리면 돼. 그죠? 이것도 요 구간에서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 따지고 하셔야 돼요. 자, 유형 8. 근데 자, 이거는 뭐냐면 어떤 구간에서 계속 증가하거나 감소하지 않는 경우에 이럴 수 있죠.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내려갔다 올라와. 그럼 최소가 중요한 거잖아. 그 얘기인 거야. 항상 성립하려면 최소값이 양수여야 된다. 얘는 최대값이 양수. 당연한 얘기죠. 자, 8번 한번 해보실까요? 그리고 구간이 정해졌다는 거야. 그럼 이게 fx면 f'x는 여기 있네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묶으면 여긴 6이었네. 아, 2였네. 그죠?
그러면 얘는 0과 2에서 극대극소. 이게 2야. 그럼 0보다 큰 구간에서는 0, 2, 그죠? 최소값이 F2죠, F2. 그죠? F2는 몇이야? 그럼 최소 넣으면 8 마이너스 4, 4, 32 플러스 5, 1이야, 1. 아, 여기 1이었네. 따라서 최소가 양수니까 항상 성립한다. 이 얘기인 거죠. 그죠? 최소값. 그래서 가가 2, 나가 1. 둘이 더하면 3이 정답. 그런 얘기예요. 다 쉬워요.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최소값 구한 다음에 걔가, 아, 얘는, 그죠? 0보다 작아야 된답니다. 그죠? 그 구간에서 그럼 최대를 구해야겠네. 그죠? 뭐 이렇게 있으면 1보다 작은 건 여기 어디 있으면 얘가 최대죠. 얘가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 해봐. 그래프 그리면 다 나와요. 자, 마지막 유형 9. 얘가 항상 성립할 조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빼주고 걔가 0보다 클 조건. 이거면 빼주고 걔가 작을 조건, 최대값이 작을 조건. 똑같은 얘기예요. 9번 해보세요. 됐죠? 이렇게 돼 있고 요거래. 그러면 fx-gx, 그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 그죠? 그러면은 빼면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36x 플러스 k 플러스 5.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1과 4 사이에서. 그러면은 얘를 y라고 두시고요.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6. 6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그죠? 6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 나왔네. 그죠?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2와 3이 최대 최소. 그죠? 그러면 극대극소 이렇게 될 텐데 1과 4 사이래 지금. 1은 여기 있을 거고요. 4는 여기 있을 거잖아. 그럼 최소는 얘지 당연히. 그죠? 그러면 저 F3이 뭐보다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죠? 저기 같다가 있으니까. 그죠? F3은 몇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넣어야 돼. 여기다. 여기다. 그죠? 3 넣으면 27, 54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108 K 플러스 5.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뭐 이거 계산하면 76이랍니다. 오케이. 최소값은 76. 그죠? 그러니까 쭉 다 똑같아요. 뭐 이거 유형별로 9개로 나눠 놓긴 했지만 그냥 그래프 잘 그리면 된다. 그리고 근이라는 건 x절편이거나 아니면 y는 k와 만나는 점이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정리하세요. 안녕!